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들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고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또 한날 새롭게 허락하여 주시는 것을 믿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역사하셔서 우리의 심령이 새 힘을 얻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예수님께서 어, 눈먼 어, 두 맹인을 치유하시고 또 어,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이들을 또 치유하신 사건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역을 이렇게 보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십칠 절을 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이 두 맹인이 예수님을 따라오면서 고백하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부르면서 따라오고 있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으로 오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두 맹인이 알고서 고백한 것은 아니지만 주님의 그 역사를 그 보진 못했어도 계속 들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나오면 눈을 뜰 수 있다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반드시 눈을 뜨겠다고 하는 그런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왔고, 그리고 소리 지르면서 쫓아왔습니다. 아, 그랬을 때 그 소리 지른 것이 다윗의 자손이여, 어, 예수님께서 오실 메시아라 하, 아, 하는 아, 그러한 말씀이 이 본문 안에 아, 숨어 있는 것이지요. 아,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그 맹인이 눈을 뜨는 것이나 아, 귀머거리가 듣게 되는 것, 그것이 메시아가 오실 때 일어날 그러한 치유의 역사인 것을 우리가 구약에서 예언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 안에서는 굉장히 아, 중요한 메시지가 숨어 있는 것이지요. 아, 이 맹인들이 와서 치유받았는데 예수님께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대목도 아직 주님께서 오실 그이라고 하는 것이 온전하게 드러나는 것을 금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 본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오늘 같이 묵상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 두 맹인이 주님 앞에 외치는 자신들의 간구의 내용입니다. 주님, 눈뜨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눈뜨기를 원한다고 하는 그 요청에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어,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이 간구가 주님 앞에 나오는 모든 어, 사람들의 공통된 그러한 마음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 내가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이러한 고백이 지금 있는지 한번 이렇게 좀 살펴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의 심령이요, 주님 앞에 나올 때 이러한 마음이 없어지면은 딱딱해지는 거죠. 우리도 모르게 어느 정, 어느새 굳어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내가 주님 앞에 설 때 부족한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도 이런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자신이 부족한 것이 없다고 생각하거나 자기가 하고 있는 것이 그래도 옳다고 의롭다고 생각하게 되면은 주님 앞에 이러한 고백을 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입으로는 하는지 모르지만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 정말 이런 고백하지 못하게 됩니다. 제가 청년일 때 참 은혜를 사모해서 이렇게 주님 앞에 구하고 그랬었는데요. 그 오랜 어 이제 그 제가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어가지고 어, 오랫동안 이렇게 에, 그런 어, 과정을 겪게 되는데, 그런데 어, 어느 날 이렇게 주님께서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또 성령께서 은혜를 주시고요. 너무나 감사하고 어, 어, 기쁨이 굉장히 어, 컸었죠. 어, 그런데 그때 어, 그 저를 이제 특별히 아껴주시고 늘 기도해 주시던 그런 여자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원래는 어, 여자 전도사님이셨어요. 그런데 어, 결혼하시면서 이제 어, 전도사님 사역을 내려놓으시고 어, 교회를 권사님으로 섬기시던 분이십니다. 그런데 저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어, 제가 고민이 있으면 또 같이 얘기해 주시고 하던 어, 그런 권사님입니다. 제가 너무 그 은혜를 받고 기뻐하시, 기뻐하니까 이제 본인의 은혜 받았었던 때를 이렇게 저한테 얘기해 주셨는데요. 어, 그분이 은혜를 받고 주님을 만났을 때 밤새도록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 눈물 흘리면서 죄를 회개했다고. 그래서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어, 그렇게 고백했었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어, 적이 있습니다. 그 저는 어, 주님을 만나면 굉장히 기쁘고 감사하고 거기에 굉장히 어, 그런 상태였었는데 어, 주님을 만나면 내가 죄인인 것을 더 깊이 깨닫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서 주님 앞에 어, 죄를 회개하면서 어, 그 주님의 은혜를 구하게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때는 아, 그런 은혜가 있구나. 그리고 또 저도 어, 그런 그 죄 고백 이런 것들을 이제 해야겠구나. 그런데 이게 잘 안 됐었습니다. 어, 그래서 아, 이 어, 죄를 고백한다고 하는 것, 어, 그게 어, 쉬운 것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그때 했었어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참 내 자신이 얼마나 부족하고 죄인인가 하는 것들을 어, 많이 깨닫게 됩니다. 요즘은 어, 죄인이라 하는 것을 어, 늘 어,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어, 기도합니다. 그래서 또 주님의 용서하시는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 것인가. 아니, 주님 앞에 우리가 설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주님이 용서해 주시기 때문이라 하는 그러한 고백을 어, 하면서 삽니다. 어, 성도님들도 어, 주님 앞에 이렇게 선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좀 어, 오늘 이렇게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떻게 어, 의로울 수 있겠어요? 내가 하는 것, 어, 조, 하나님 주님 보시기에 좋은 것들도 있지만 사실 근본적으로 얼마나 어, 우리가 죄인인가 하는 것을 어, 깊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러한 고백이 없으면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없다 하는 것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게 두 맹인과 또 귀신 들린 사람을 이렇게 치유하시는, 귀신을 쫓아내서 어, 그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신 치유 역사가 어, 나오고 있는데, 어, 이 이야기를 소개하면서 예수님이 오실 바로 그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면 한편 이 어, 사건 가운데 바리새인들의 코멘트가 나옵니다. 삼십사 절이죠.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이 바리새인들의 코멘트에는 긍휼함도 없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그 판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자신들의 판단이죠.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의 쫓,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온전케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귀신의 왕의 힘을 빌어서 쫓아낸다는 걸 어떻게 알겠어요? 모르지 않습니까? 그 옆에서 보고 그리고는 아 저거 아, 그럴 리가 없어. 저거 귀신의 힘을 빌어서 쫓아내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자신들이 어떤 영적인 그 능력이 있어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런 놀라운 능력 안에서 아 저것은 사람의 힘이 아니야. 내가 아, 그보다 더 큰 영적인 권세가 있는데 보니까 그는 귀신의 힘에 빌어서 하는 거야. 뭐 이러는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율법과 그 안에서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것을 가지고 판단하면서 어, 어떻게 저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저거는 귀신의 힘을 빌어서 하는 것이야. 오직 하나 예수님이 오실 그분이라고 하는 것을 부정하기 위해서는 찾아낸 게 그것밖에 없는 것이지요. 이들의 마음 가운데는 그 귀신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이 자유하게 되어서 듣게 되었다는 것이나 맹인이 보게 되었다고 하는 그 사람들의 삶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그저 논평하는데 관심이 있는 거죠. 이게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인 것인 줄로 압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긍휼함이 없어진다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의 자유함을 볼 줄 모르게 되면은 우리 역시도 이런 바리새인들과 별반 달라지지 않는 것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갖기를 원합니다. 기준이 무엇이에요? 주님이 갖고 있는 그 마음입니다. 긍휼하심. 주님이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품고 계신 그 마음, 그들을 살리고자 하는 그 마음, 그게 우리 안에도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내 심령 안에 이러한 마음이 살아있는가? 내가 주님의 긍휼하심을 어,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고백이 있는가? 그리고 이것이 주님이 나를 용서하시고 어, 긍휼함을 베풀어 줬다고 하는 게 얼마나 감사한 것이를 깨달을 때 또 그러한 어, 긍휼함을 받은 사람의 그 감사함이 얼마나 클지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한마디로 삼십육 절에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일어난 그 두 사건을 정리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보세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 두 사건을 통해서 주님은 모든 무리들을 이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다. 우리에게 오늘 말씀 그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인 것이죠. 우리를 항상 불쌍히 여기시면서 목자 없는 그런 양과 같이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마, 아, 심령을 살펴주시는 주님이 참 목자가 되시는 그러한 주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분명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목자이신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자비하심을 사모하면서 그 자비하심, 긍휼하심을 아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한번 우리 자신의 마음이 주님 앞에 참으로 낮아진 자로 드려지는 것을 묵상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심령이 참으로 주님의 어, 불쌍히 여기심, 긍휼하신 마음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를 다시 한번 주님의 사랑 안에 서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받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심령이 참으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주님 우리의 목자 되심을 알고 주님 바라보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일깨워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